그 주에 이미 약속이 있어서.
아, 휴가 쓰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친한 친구가 없어서요.
지금 좀 바쁜 시기여서.
사랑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서 가장 기뻤습니다.
청년들과 서로의 삶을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마지막 집회 때 다 같이 손잡고 우린 주와 함께 살아가야 돼 찬양 불렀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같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교회 비전을 꿈꿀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가장 좋았습니다.
목사님의 모든 설교가 마치고 청년들과 같이 뜨겁게 기도했던 순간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지난 수련회 때 산책이 가장 좋았습니다. 청년들이랑 그렇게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적었는데 산책으로 인하여 서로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갈 수 있었고, 그리고 서로가 가진 고민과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난 수련회 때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반전의 하나님입니다.
제가 만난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를 늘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제가 경험한 하나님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많은 친구들과 많은 지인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교회로 전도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받아야 그것이 흘러 넘쳐서 그들에게 들어갑니다. 우리의 주제인 OVERFLOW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는 수련회 되길 소망합니다.
고민이 될 땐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수련회는 특권입니다.
오시면 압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신청하세요.
수련회로 come on come on!
수련회는 스포츠에서 전지훈련과 저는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익숙한 환경을 떠나서 새로운 곳에서 더 강도 높은 훈련과 또 그곳에서 팀원들과의 서로 연합하고 서로 팀워크를 이루는 그 전지훈련 그 다음에 시즌 그 경기가 결정이 된다고 하죠. 2026년도 8760km의 우리의 삶의 방향은 수련회를 통해서 결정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수련회는 우리의 영적 전지훈련이 될 것입니다. 더 강도 높은 기도훈련과 말씀 훈련, 그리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이 훈련을 통해 우리의 남은 인생이 또 우리 이번 한 해가 축복의 한 해로 승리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꼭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 영적 전지훈련을 통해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된 진리가 여기에 있네.